안녕하세요 여러분. 십이월 시작하는 첫 주의 세계경제 이슈입니다. 지난주 뉴욕 금융시장은 목요일 Thanksgiving Day 추수감사절로 휴일이었습니다. 주중 뉴욕 금융시장은 미중 무역협상 일 단계 합의 기대감과 미국 삼 분기 지디피 수정치가 개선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그러나 금요일 미중 관계가 악화되는 뉴스에 시장은 우려감을 안고 마감을 했습니다. 성탄 전까지 메가톤급 불확실성 이벤트가 줄 이어 있을 예정입니다. 다음 주부터 트럼프 탄핵의 중요한 국면이 시작되고요. 영국에서는 십이월 십이일 브렉시트의 운명이 걸린 영국 의회 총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십이월 십오일은 미국이 예정한 중국 수입품 천오백육십억 달러에 대한 수입관세 부과 예정일입니다. 줄줄이 큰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십이월의 첫 주부터 관심을 가지셔야 될 세계경제 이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공방이 지속 중인 미중 무역협상 일 단계 합의와 트럼프 탄핵입니다. 한 주 전 트럼프와 시진핑의 긍정적인 미중 무역협상 언급으로 지난주 뉴욕 증시가 신고가를 계속 갱신했습니다. 그러나 지난 금요일 트럼프가 홍콩 민주화 법안을 사인하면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또 미국 상무부가 화웨이에 대한 추가 제재를 추진하면서 분위기가 악화됐습니다. 미국의 기술이 담긴 제품을 제삼국이 화웨이에 선적하지 못하도록 막겠다는 겁니다. 홍콩 민주화 법안과 관련해서 중국 관영 글로벌 타임즈의 편집장은 주말 트럼프의 홍콩 법안 사인에 대응해서 홍콩 민주화 법안과 관련된 미 의회 의원들 입국을 금지하는 등 보복 조치를 중국 정부가 할 수 있다고 트윗에 올렸습니다. 한편 이 주 후인 십이월 십오일에는 중국 수입품 천오백육십억 달러에 대해서 미국의 관세 부과가 예정돼 있고, 한편 미 하원은 트럼프에게 다음 주까지 탄핵_청문회 출석 여부를 결정하라고 통보하기도 했습니다. 십이월 연초부터 트럼프 머리가 찌끈찌끈 아플 것 같습니다. 미 하원은 십이월 성탄절 전까지 하원에서의 절차를 마무리하고 트럼프 탄핵 재판을 상원에 요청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천이십이 년 연초 굉장히 어수선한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요, 미국 경제와 뉴욕 증시의 갈림길 논쟁입니다. 지난주 미국 경제 삼 분기 지디피 성장률이 예측치 일 점 구 퍼센트에서 확정치 이 점 일 퍼센트로 상승 개선됐습니다.
연방준비은행의 지역동향 보고서인 베이지북에서도 십일월 미국 산업의 확장세를 확인시켜줬고요. 한편 Fed는 시월 세 번째 금리 인하를 하면서도 앞으로 추가적인 금리 인하가 없을 거라고 하면서 그 이유를 미국 경제가 계속 성장할 것을 확신하고 있다고 하기도 했습니다. 세계 경제가 이천십구 년보다 이천이십 년 성장세가 강화될 것으로 주요 국제기구가 전망하고 있는 가운데 미국 경제는 성장의 후퇴가 아닌 recession이 아닌 완화 정도로, slowing 정도로 연착륙할 전망이 우세합니다.
이렇게 금리 인하와 성장 연착륙 전망에 힘입어서
뉴욕 증시는 S and P 오백의 연초 이후에 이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가운데 다른 한편에서는 점점 버블 논쟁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다음 주에는 미국, 중국, 유로존의 산업활동을 보여주는 PMI 구매자 관리 지수와 Fed가 지키고 싶어하는 비농업_신규고용, 실업률, 임금 상승 지표가 발표됩니다. 세 번째 이슈는요, 이천이십 년 유가의 향방을 결정할 OPEC 회의 개최입니다. 십이월 십오일 석유 수출국 회의 OPEC의 정기총회가 열립니다. 한편 사우디아라비아의 국영 석유회사인 아람코가 아이피오를 추진 중입니다. 그런데 OPEC 정기총회가 열리는 날 공모가를 확정하고 배정한다고 합니다. 아람코의 아이피오는 흰색 코끼리가 될 것으로 전문가들이 전망하고 있는데요. 흰색 코끼리란 비용이 많이 드는 무용지물을 뜻하는 경제 용어입니다. 경제 용어에 동물을 많이 비유하는데요.
회색코뿔소.
블랙스완 이런 용어들도 있습니다. 한편 아람코는 기업가치 유지를 통한 아이피오를 위해서 석유가격 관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이후에 OPEC와 러시아 등 비산유국을 포함한 OPEC 플러스는 석유가격 관리를 위해서 일 백이십만 배럴의 감축을 추진해 왔습니다. 이 중에 OPEC가 약 팔십만 배럴을 담당해왔고요. 현재 이천이십 년 삼월까지 감축 협상이 유지될 예정인데 앞으로 추가 감축이 연장될 가능성이 큰 것으로 전문가들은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감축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셰일오일 산출량 증가로 고유가 유지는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이 에너지정보국 이아이에이에 따르면 초과 공급 상태가 발생해서 이천십구 년보다 낮은 배럴당 오십사 달러 수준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유가가 싸지면 한국에는 좋은 뉴스입니다.
또한 영국은 브렉시트 결정을 위한 총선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십이월 십이일
트럼프에 이어 가장 주목받는 인물 영국 총리 보리스 존슨입니다. 보리스 존슨 총리는 이유와의 브렉시트 합의안을 마련한 후에 의회 승인 얻는데 실패했습니다. 그 이후에 브렉시트 정국을 타개하기 위한 극약 처방으로 조기 총선 카드를 꺼냈습니다. 이에 따라 영국 의회는 조기 총선을 실시하게 됐습니다. 브렉시트는 영국의 이유 탈퇴를 뜻하는데요. 지금 현재는 이천이십 년 일월 말까지 연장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보리스 존슨 총리는 총선 승리 후에 일월 말까지 브렉시트 단행할 것을 호언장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보수당 승리는 아직 불확실합니다. 총선 패배 시에 야당인 노동당 요구대로 브렉시트에 대한 제이 국민투표가 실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제일 차 투표에서는 오십이 대 사십팔로 아슬아슬한 브렉시트 찬성 결과가 나왔습니다. 재투표를 실시할 경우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릅니다. 아이엠에프, 오이시디 등 주요 국제기구가 미중 무역협상과 함께 지목하는 글로벌 불확실성 이벤트의 하나가 브렉시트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세계 경제에 크게 영향을 미칠 브렉시트의 향방을 결정하는 총선이 다음 주에 있습니다. 관심이 주목됩니다. 다음은 세계가 중국 경제의 방향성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지디피, 산업이익은 침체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국영기업 중심의 PMI는 침체했다가 십일월 활성화 기준선인 오십을 다시 넘어섰습니다. 민간기업 중심의 차이신 PMI는 칠월 이후에 지속 오십 이상을 유지하고 있고요. 생산자 물가와 신규 주문 지표는 하락 중인데요. 긍정, 부정 경제 신호가 교차하면서 중국 경제의 방향성에 대해서 궁금증이 커졌습니다. 다음 주 이런 방향성 파악에 도움을 줄 차이신 PMI, 중국 수출입 지표가 발표됩니다. 경제 전문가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을 마무리하는 십이월 첫 주입니다. 이씨비 총재 유럽의회에서 유럽의 경제 상황에 대해서 발표를 할 것입니다.
라가르드가
사우디 국영석유회사 아람코가 공모가를 확정하고 배정하며 OPEC 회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주요 경제 지표로는 중국과 유로존의 십일월 산업 전망을 보여주는 구매자 관리지수 PMI가 발표되고요. 중국의 십일월 수출입이 발표됩니다. 미국은 십일월 산업활동을 보여주는 아이에스엠 지수, PMI 지표가 발표되고요. 미국 경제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소비를 지탱하는 고용지표, 신규 고용, 실업률, 평균임금 상승률 등이 발표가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지표죠. 아울러 한국의 삼 분기 지디피도 발표될 예정입니다. 한국의 지디피는 경제지표라기보다는 정치지표죠. 또 정부를 비난하는 소리가 시끄럽겠죠. 배경 그림처럼 춥고 험난한 십이월이 예상됩니다. 그래도 머니부머 채널의 시청자들은 행복한 십이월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외신 속에서 중요한 이슈를 챙겨드리는 머니부머의 세계경제 이슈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